공시성 1세제곱센티미터의 기회. 전사든 아니든 우리 모두는 이따금씩 눈앞으로 튀어나오는 1세제곱센티미터의 기회를 갖고 있다. 범부와 전사의 차이는 전사는 그것을 알아차린다는 점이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신중하게 기다리는 것은 전사의 중요한 의무다. 그래야 1세제곱센티미터의 기회가 튀어나왔을 때 대담하고 민첩하게 붙잡을 수 있다. 카를로스 카스타네다. 봄을 만나고 몇 주 뒤 나는 아들을 데리고 미국으로 여행을 떠났다. 아이가 입학을 고려하고 있는 몇몇 대학을 둘러보는 것이 여행의 목적이었다. 그때 우리는 시카고 오헤어 공항에서 인파로 붐비는 통로를 급히 내달리고 있었다. 비행기 출발 시간이 임박했기 때문이었다. 이리저리 사람들이 피해가면서 조이와 나란히 달려가는데 맞은편에서 무척 아름다운 젊은 여자가 우리 쪽으로 급히 달려오는 모습이 보였다. 서로의 거리가 1m쯤 되었을 무렵 그녀의 눈동자를 들여다보았다. 정말 매력적이었다. 나는 갑자기 그 자리에서 굳어버렸다. 여자가 스쳐 지나가는 동안 나는 여자를 따라 몸을 돌리면서 속으로만 생각했다. 저 여자를 잡아야 되는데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완전히 얼이 빠져서 한마디도 할 수가 없었다. 정말 신기한 일이었다. 조셉 캠벨의 표현을 빌리자면 내가 그녀와 함께할 미래의 삶이 나에게 말을 거는 것만 같았다. 말하자면 앞으로 다가올 운명이 나에게 말을 걸고 있었다. 여기에는 분명 신비로운 힘과 시간의 초월이라는 현상이 개입되었다. 그녀가 나를 지나쳐 걸어가는 동안 나는 그녀 쪽을 돌아보면서 그냥 거기에 서 있었다. 한참 앞으로 내달린 다음에야 내가 없다는 것을 알고 급히 돌아온 조이가 팔을 잡아당겼다. 아빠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이러다 비행기 놓치겠어요. 가요. 조이를 보니 옛날 존 웨인의 대사가 떠올랐다. 조이, 사내대장부로서 할 일을 해야 할 때가 있는 법이란다. 넌 어서 가서 비행기를 타라. 나는 다음 비행기를 타마. 어떻게든 널 찾아갈 테니 걱정하지 말고. 지금 생각하면 아버지로서는 너무나 무책임한 행동이었다는 생각이 든다.
하지만 그 순간 나는 본능에 따라 행동했고 손톱만큼의 죄의식도 없었다. 그 말을 끝으로 나는 몸을 돌려 그녀를 향해 뛰어가기 시작했다. 아메리칸 에어라인 게이트에서 그녀를 찾아냈는데 댈러스행 비행기에 막 오르려던 참이었다. 나는 잽싸게 뛰어가서 게이트 직원에게 표를 내밀고 있는 그녀를 뒤로 끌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꼭 할 말이 있어서요. 이쪽으로 좀 와주세요. 그녀가 입구에서 한 걸음 빠져나와 이동 트랩 쪽으로 왔다. 나는 그녀가 뭐라고 말할 틈도 주지 않고 대뜸 물었다. 결혼하셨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녀가 나를 보더니 대답했다. 아니요. 당신은요? 다소 당황한 내가 말을 더듬었다. 아, 물론 안 했죠. 그러니까 저는 런던에 삽니다. 우리가 만난 적이 없다는 건 압니다. 하지만 어디선가 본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군요. 제가 연락할 수 있게 이름과 전화번호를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그녀가 나를 보더니 아무 말도 없이 명함을 꺼내 집 전화번호를 적었다. 그러고는 나에게 건네주면서 말했다. 런던 얘기 들려주세요. 비행기 탑승 시간이 끝나가고 있어서 그녀는 급히 비행기에 올랐다. 잠시 서 있다가 몸을 돌린 다음에야 조이가 근처에 서서 죄다 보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았다. 비행기를 타러 달려가는 동안 상황을 설명하려 했지만 여의치가 않았다. 그날 저녁 조이와 나는 모텔에서 하룻밤을 보냈다. 새벽 1시에 나는 일기에 이렇게 적었다. 오늘 오헤어 공항에서 메이비스 웹스터라는 여자를 우연히 만났다. 무척 아름다운 여자였다. 함께 있었던 시간은 메이비스가 비행기를 타기 직전 2, 3분에 불과하지만 아주 이상한 기분이 든다. 그녀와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 가슴이 따뜻해지는 기분. 우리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을 때 정신적인 교감 같은 것을 느꼈다. 그녀를 쫓아가는 동안에는 세상에 그것 말고는 중요한 일이란 없는 것 같았다. 제대로 설명하기가 쉽지 않다. 정말 신기한 경험이다.
어쨌든 사랑이라는 느낌이 든다. 이런저런 이유로 나는 그 일기를 1년 뒤에 다시 보았다. 메이비스와 내가 이미 결혼한 다음이었다. 일기에 그런 내용을 썼다는 기억조차 없었는데 막상 보니 거기에 있었다. 아주 선명하게. 메이비스는 댈러스 근처 소도시에서 저녁에 방영하는 텔레비전 쇼를 제작하고 진행하는 재원이었다. 나를 만난 그날 메이비스는 ABC 방송사 시카고 지부의 제의를 받고 인터뷰를 하러 갔었다. 시카고로 출발하기 전날 밤에 그녀는 자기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할 남자를 만나리라는 꿈을 꾸었고 실제 그렇게 되리라는 강한 예감을 받았다. 일을 마치고 시카고에 머무는 동안 그녀는 여러 친구를 만나고 파티에도 2번이나 참석했다. 매번 남자를 만날 때마다 혹시 이 사람일까 생각했지만 아니었다. 시카고에서 보내는 마지막 저녁 비행기를 타러 떠나기 전 메이비스는 친구에게 꿈 이야기를 하며 그렇게 될 줄 알았는데 아니어서 속상하다고 푸념을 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비행기를 타기 직전 내가 그녀의 팔을 잡았던 것이었다. 리더십 포럼을 조직하기 위해 휴스턴으로 이사한 다음 나는 그녀에게 전화를 해서 5번이나 데이트 약속을 잡았다. 하지만 메이비스의 일 때문에 번번이 약속이 깨졌다. 6번째로 전화를 했을 때 나는 이렇게 말했다. 메이비스, 조셉입니다. 댈러스에서 점심을 같이 했으면 합니다. 이번 약속도 깬다면 저랑 만나고 싶지 않은 걸로 이해하겠습니다. 다시는 전화도 안 할 테고요. 메이비스는 자기가 하는 일의 특성상 이렇게 되었다고 진지하게 설명하며 나를 다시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분명하게 밝혔다. 그로부터 대략 2주 뒤 우리는 댈러스에서 만나 점심을 같이 했다. 그날 오후 내내 같이 있으면서 우리의 희망과 꿈을 이야기했다. 신기한 우리의 만남과 예리한 직관과 직감이라는 메이비스의 특별한 능력도 이야기했다. 댈러스 중앙에 있는 아름다운 공원을 함께 걸었다. 함께하면 할수록, 걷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리 사이의 경계가 흐려지고 줄어들면서 점점 강한 황홀함이 느껴졌다. 우리는 서로뿐 아니라 세상과 하나가 되었다.
우리는 그날 저녁 식사를 함께했고 다음 날도 많은 시간을 보냈다. 메이비스는 내가 최근에 배운 근본 진리를 깨닫게 도와주었다. 메이비스가 휴스턴으로 이사를 왔고 1년여 뒤에 우리는 결혼했다. 나는 댈러스에서 처음 만나 근사한 하루를 보낸 그날부터 줄곧 메이비스와 완벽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리더십 포럼을 만드는 초기 단계는 참여할 이사들을 모으고 커리큘럼을 준비하는 것이었다. 이런 작업 때문에 나는 전국을 돌아다녀야 했는데 메이비스는 이런 여행을 나와 함께했다. 그녀는 곁에 머물면서 단계마다 나를 지원하고 도와주었다. 나에 대한 메이비스의 사랑은 그야말로 진실했다. 나를 보살피고 나의 정신적인 성장과 꿈을 지원하는 일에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겠다는 평생의 헌신을 담보로 하는 그런 사랑이었다. 그것이 그녀가 약속한 것이고 그녀는 실제로 그렇게 했다. 서로를 배려하면서 동시에 각자의 꿈을 쫓아가는 모험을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가슴절절하게 깨달았다. 하지만 이런 깨달음을 얻기까지 적잖은 시간을 소비했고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당장 눈앞에 놓인 일에만 온 신경을 집중하고 이외의 것에는 거의 신경을 쓰지 않았기 때문이다. 첫 번째 결혼에서 나는 이런 실수를 했고 결혼 생활에서 남녀 사이에 일과 가정 사이의 균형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절감했다. 아직도 배워야 할 것이 많지만 이것이 옳다는 것만은 확실하게 느꼈다. 내가 회사를 그만두고 꿈을 쫓기로 마음먹은 직후 내 삶에 봄과 메이비스가 등장한 방식에도 많은 생각을 했다. 당시에는 이런 우연의 일치에 적잖이 놀랐다. 하지만 나중에 곰곰 생각해보니 특히 봄이 가르쳐준 관점에서는 놀랄 일도 아니었다. 본질적으로는 하나로 연결된 세상에서 상황이 돌아가는 아주 자연스러운 방식이잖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 하지만 세계관을 하루아침에 바꾸는 것은 쉽지가 않았다. 봄이 옳다고 생각하면서도 과거부터 나를 지배해온 모든 것이 자꾸 세상을 분리된 것으로 보게 했다. 별개의 사물로 구성된 것으로 말이다.
그래서 나는 사물이 연결되어 있는 이유를 찾으려고 부단히 노력했다. 세계를 분리된 사물의 집합체가 아니라 서로 연관된 하나로 보는 것이 나로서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잠깐씩은 가능했지만 항상 그렇게 보기가 쉽지 않았다. 이런 단계에서 나는 공시성을 다룬 자료를 닥치는 대로 읽기 시작했다. 당연히 이제는 고전으로 꼽히는 칼 융의 싱크로니시티, 비인과적 연관 원리가 맨 먼저였다. 융은 공시성을 둘 혹은 그 이상의 사건의 의미 있는 동시 발생이라고 정의하면서 그 안에는 우연한 가능성, 즉 확률 이상의 무엇인가가 관련되어 있다고 했다. 우리는 항상 개인적인 자주성을 얻기 위해 분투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는 스스로를 넘어서는 거대한 힘에 휩싸여 있다. 그리하여 우리는 우리 각자의 삶의 주인공인 동시에 더욱 큰 드라마의 주요 등장인물이 된다. 아서 퀘슬러의 야누스에 나와 있는 공시성의 서술도 많은 도움이 되었다. 그 책에서 퀘슬러는 다양성 속의 조화라는 개념의 역사를 추적한다. 피타고라스 학파가 말한 천체의 음악과 히포크라테스 학파가 말한 만물의 조화까지. 히포크라테스 학파는 하나의 공통된 흐름과 하나의 공통된 숨결 속에서 만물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고 했다. 우주의 만물이 하나로 통합된다는 논리는 도교, 불교, 신플라톤 학파, 르네상스 초기 철학자들의 가르침에서도 항상 주된 논지였다. 역사의 흐름을 훑어본 다음 퀘슬러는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린다. 텔레파시, 투시, 예지, 그리고 공시성은 동일한 보편 원리가 다른 상황에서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일 뿐이다. 인과적인 작인과 비인과적인 작인 둘 다를 관통하며 양자를 하나로 통합하는 보편 원리가. 내 삶의 이 시기에 나는 만물의 흐름 속에서 전체 시스템의 자연스러운 펼쳐짐과 조화를 이루며 움직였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이라고 느꼈다. 봄의 조언을 항상 마음 깊이 간직하고 있었으니까.
당신은 창조적인 흐름에 발을 담그기 직전입니다. 밀고 나가세요. 현재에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방심하지 말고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기회가 모습을 드러냈을 때 확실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내가 받은 최고의 충고였다. 커다란 전체의 일부라는 믿음 안에서 행동하고 한편으로 융통성과 인내심을 갖고 항상 주의를 게을리하지 않으면 누구도 상상하지 못할 온갖 종류의 우연한 사건과 만남, 물질적인 지원을 얻을 수 있고 만사가 순조롭게 진행된다. 이제 곧 내가 경험하게 될 일이다.